세례를 받기 전에 저희는 이제 교육을 받잖아요.
네네.
세례문답.
음음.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예, 믿는다고 대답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세례를 주시는 거죠.
어. 어.
이렇게 갈등이 됐어요.
<laughs>
거기 왜 이렇게 라인으로 쭉 앉아 있잖아요.
네, 네.
네.
앉아 있는데 나 혼자 십자가를 보는데 십자가가 다섯 배만하게 크게 보이는 거예요, 그날.
음. 그날따라.
엄청나게 크
여, 저기에 매달려 돌아가셨다고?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내가 믿기만 하면 그게 된다라는 거야?
음.
그날이 오늘이야? 말하면서 혼자 막 의미 부여가 되면서 음.
음.
나가기 전부터 이제 터진 거예요. 막 터졌어.
음 나 눈물이. 어.
이렇게 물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나 혼자 이 물보다 더 많은 비가 눈에서 오르고 있는데 오십 도 넘는 그 떼약볕에
음.
음.
예수님이 조혜련 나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거기에서 그 고통을
예.
음.
겪으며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뒤에 부활해서
음.
음.
그거를 믿기만 하면 네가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이게 <laughs> 너무 든든한 거예요.
음.